아, 밖에 날씨는 이렇게 좋은데 집에만 있으니까 더 우울한 것 같아. 와, 완전 여름 날씨. 그래도 나오니까 좋네요. <laughs> 나온 지 오 초밖에 안 되는데. 쪼마는 많이 바빠요. 주말에도 일하고 맨날 밤에 들어와요. 그러니까 이제 우울해지는겨. 여러분, 향수병에 제일 좋은 치료약은 몸 쓰는 겁니다. 뭔가 새로운 걸 해야 돼. 평소에 하지 않았던 새로운 거. 자꾸 이렇게 한국이 그립다고 한국을 찾으면 안 됩니다. 새로운 데서, 새로운 데서 즐거움을 찾아, 찾으려고 자꾸 해야 돼야. 아, 새소리 좋다. 이거 좀 시원해 보이는데? 좀 나한테 긴데? 음, 여름 옷을 사고 싶은데 옷들이 왜 다 이렇게 막 헐벗었냐? 아, 역시 귀여운 것 같은데. 아줌마가 이렇게 조금. 빠시바. 엄청 맛있겠거든요? 대박이야. 근데 너무 맛있어 보여. 와, 냄새 미쳤어. 계란도 있어. 이거 뭐야? 근데 이게 약간 냄새는 무슨 케첩 냄새 같은 게 나는데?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인다. 소고기도 들어있고. 면은 여기서 뽑나 봐. 면부터. 음. 면은 또, 또 끊어주고 약간 묵직한 느낌? 면치기는 안 돼. 음. 맛있는데? 볶음? 볶음면과 국물면의 중간 느낌? 음, 뭔지 알 것 같아. 한번 볶은 다음에 국물 넣, 넣은 것 같아, 마지막에. 이렇게 국물이 조금 있어요. 완전 조금이야. 아, 음료수 사 먹으려고 잠깐 마트에 왔는데요. 음료수도 뭔가 새로운 걸 사보고 싶어. 봐봐, 너무 이상하지 않아요? 뭔지 모르겠어. 이것도 악샨, 악샤이? 뭔 소리요?
아, 음, 괜찮은데? 그냥 달달한 맛이네요. 진짜로?
응, 진짜 진짜로.
다시 설명해 줄래? 이거 누가 줬는지?
이걸.
이고르라는 남자애가 한나한테 사랑에 빠져서 이걸 줬답니다. 아니, 그래서 다른 애들한테 안 주고 한나한테만 줬다고?
응.
진짜로?
원래 돈을 준다고 했는데 이걸 줬네.
이고르가 너한테 돈 준다 그랬었다고?
아니, 이걸이 어제 나한테 내일 돈 준다고 말했는데 이걸 줬다고.
어. 어. 아, 그래? 너한테 돈 줘. <laughs> 야, 한나 좋겠다. 자, 이건 아빠가 한나 선물이라고 가져온 거야.
뭐야?
응? 예쁘지? 우와, 고급진 거 봐.
뭐야? 음.
그래.
엄마 뭐?
엄마, 엄마 알아서 골라 먹을게.
응.
한나, 이고르가 준 선물이 좋아? 이게 좋아?
뭐?
이고르가 한나한테 선물 줬다며. 사랑한다고. 그게 좋아? 아빠가 준 게 좋아?
내 아빠.
아빠가 준 게 좋아? 엄마는 이거 크런치 해 보이는 거 먹을게.
뭐? 음, 땡땡땡 땡땡
더 가까이 앉아. 똑바로 앉아야지. 의자를 당겨서 앉네요. 그렇지. 식사합시다. 우리는 오늘 한나 학교에 갑니다. 아트, 뮤직. 오케이, 가자. 올라갔어. 올라가, 올라가.
셀리나 벌써 가봤다.
그래? 이제 한나 차례야. 얼른 가야 돼. 우리 조금 늦었어.
에, 오, 에, 집, 고연.
이야, 진짜 멋지다, 한나야. 한나 앉아서 설명해도 돼. 응.
이건 내 모습이고, 이건 우리 패밀리.
음, 아빠야?
응.
어.
Butterfly,
Ah, snake?
But it's orange.
Miss Pretty, I made a bug hotel. First place is a butterfly. And next place is a praying mantis. Third place is a ladybug. That is a bug hotel. Bye.
여기는 애들끼리 이런 거 바이크를 타고 다녀. 초딩들이. 진짜 짱 좋은 소식.
자,
우리 집 바로 코앞에 마라탕집이 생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당장 오늘 오프닝 행사를 갑니다. <laughs> 너무 좋아서. 난 많이 팔아줄 거야. 야, 큰일 났다. 내 플라, 필라테스 바로 옆에 생겼다. 응, 엄마 필라테스 하고 이제 마라탕집 가는 게 <laughs> 코스가 되겠어.
Получай на выбор. Если
이거 뭔데?
Смотрите, сейчас а, вот мужчина там занят.
아,
Можете сейчас со мной сыграть. Камень, ножницы, бумага.
아하,
Если вы меня выигрываете, я иду за дротиком, даю вам. Если у вас дротик приземляется куда-то сюда, в середину, то вы перекидываете.
попробуйте, да, кидать. Да, смотрите, вот
Сюда
아하.
где разметка белая есть.
кидаете.
Готовы?
나 давайте.
Да.
Давай, сейчас. Раз, два, три. Начали.
너무 잘한다.
Чтобы у каждого был шанс выиграть.
여기서 엄마 뒷모습을 찍어줘, 이렇게. 알았지? 할 수 있어? 응. 어, 고마워.
Так, вы выиграли Ice Tea. Так, давай. Давай еще раз.
어이.
Ну ладно.
야, 사람 많다. 봐봐, 근데 우리 이거 땄잖아. 그치? 우리 이거 따지?
하지만 난 못 받았잖아.
이거, 이거 같이 받은 거야.
아니, 나는 이거 못 먹잖아.
엄마가 줄게, 이거. 한나가 막 먹어. 알았지?
나와.
가봐, 가봐. 음. 음.
나 레모네이드 같은 거.
어, можно сделать самую острую? 한나 거야. 똑바로 앉아서 먹어. 똑바로 앉아서, 그렇지. 먹어, 먹어. 한나는 맵지 않은 치킨 떡밥을 시켰습니다. 한나 밥 비벼 먹고 싶어? 어, 일단 한번 맛을 봐봐. 어떤지. 어때요?
어, 다행이다. 마라탕 나왔습니다. 야호! 제일 맵게 해달라고 했는데 별로 맵진 않아요. 고수가 좋아. 고수를 좀 넣고 그리고 어, 매운 거. 음, 음, 음. 엄마 기분이 너무 좋아서 그래. 한나야, 이따가 너 도미니크 집에 가는 거 알지?
어.
알지? 도미니크가 한나 엄청 기다리고 있대. 파자마도 챙겼어.
파자마?
아, 응.
우리 파자마 파티? 예!
순삭했습니다. 아주 잘 먹었습니다. 아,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스태미나가 올라가는 것 같아. 한나 오늘 날씨 너무 좋다. 한나는 학교 학부모들끼리 무슨 칵테일 파티를 한대요. 그래서 나는 뭐 저, 토요일이고 쪼마가 일해가지고 갈 수가 없어서 못 간다고 그랬더니 도미니크 엄마가 아 그러면은 한나를 자기 집에서 그냥 재우라고 같이 가자 막 계속 꼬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기로 했어요, 결국. 그래서 저랑 도미니크 엄마랑은 칵테일 파티에 가고 한나는 도미니크랑 파자마 파티하고, 거기 이제 이모님이 계시니까 거기서 무슨 파티에서 자선 행사 같은 거 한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기부품으로 이 저희 소주잔 가져갑니다. 다 왔다. 하, 자, 띵동 눌렀어요. 어서 빨리 누르세요. 나 잘 놀다가 와. <laughs> 엄마가 데리러 올게. 알았지?
Are those presents? No, it's not.
Um, your presents are here.
We'll have Here's your present. What, what's for, what's for me?
<laughs> uh.
Peanuts. It's it's for you and for Dominic. Are you gonna also eat it? What's in here?
Oh, it's a toy that you can play with.
Ooh. I hope it's a cute toy.
This one is also for you.
Do you know how? Do you know how to open it? Here it is.
네, 여기에 네 저기 옷이랑 다 있거든. 갈아입을 거? 팬티랑 바지랑 다 있어. 알았지? 응, 이게 한나 파자마. 오케이? 그치? 어. 잘 입고 여기 저기 도미 그 nanny랑 같이 있을 거야. 엄마랑 도미니크 엄마랑은 저기 가고. <laughs> 지금 또 말 듣지도 않대 이제. 들리지도 않아.
I don't want to.
Yeah, you have to speak at this like famous. 아, 조금 일찍 왔습니다.
지금 커피 마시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다섯 시 사십 분인데요. 파티는 다섯 시 반에 시작하니까 사람들은 일곱 시에 오겠죠? 그래서 <laughs> 아직 맨정신을 유지해야 됩니다. <laughs> 오케이. 아, 제 글라스를 지금 당첨되신 분이 한 분 있으십니다. Congrats! 파티 끝나고서 음식이 많이 남아가지고 음식 싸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 가져왔는 줄 알아? <laughs> 아주 요긴하게 잘 마시겠습니다. 쪼마가 회사에서 이런 걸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난 얘가 죽을 줄 알았어. 근데 살아있다. 진짜 집념이 보통이 아니야. 테이블, 케이블 타이로 또 <laughs> 묶어놨어. 진짜 여기서 과연, 어휴, 여기서 과연 토마토 열매가 열릴 것인지.
제 이름은 한나예요. 보트를 만들 겁니다. 제일 끝에는 이렇게 될 거예요. 먼저 이렇게 합니다. 다, 다른 쪽으로 이렇게요. 꾹 눌러서 자리를 골라요. 이 자리를 이렇게 돌려서 이 자리를 하거나 아니면 이, 여기 있는 부분이 끝까지는 하면 안 돼요. 끝까지 하면 보트가 잘 안 됩니다. 이런 부분을 이렇게 하면 이런 게 보입니다. 이 부분도 보이죠? 이렇게. 이제 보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엄마, 다시 해야 돼.